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이주현 사무국 인턴 기자. 요즘 기업 경영 트렌드는 ESG 경영이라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다. 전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자산운용사들은 ESG 요소를 반영한 투자를 결정하고 있고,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ESG 자산은 이천이십오 년에 오십삼조 달러를 초과할 것이라고 보고했다. 이에스지는 환경보호, environment, 사회공헌, 소셜, 윤리경영, 거버넌스의 약자로 ESG 경영이란 기업이 환경보호에 앞장서고 사회적 책임과 윤리경영을 실천하는 경영활동이다. 보험연구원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글로벌 ESG 평가 시장은 급격하게 성장하였고 관련 기업들 사이의 인수 및 합병도 활발하게 이루어져 현재 약 백오십여 개 회사가 시장에서 활동 중이다. 이전부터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윤리경영을 실천해야 한다는 이데올로기는 강조되어 왔다. 그리고 기후위기를 불러오는 환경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활발한 논의가 항시 진행 중에 있다. 지속가능한 발전, zero waste, zero waste, 운동, 로컬 푸드 등과 같은 친환경 키워드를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다. 필자는 초등학교 시절 탄소 발자국 지우기 캠페인에 참여했던 기억과 학창시절 업사이클링에 관한 연구를 진행한 기억이 있다. 이렇게 사회적으로 우리는 환경보호의 중요성에 대해 계속해서 접하고 들어왔다. ESG 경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의 환경보호 활동은 기존의 환경적 가치를 앞세웠던 경영 트렌드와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인 붐을 일으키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리고 환경보호를 얘기하면 경제적인 손실을 자연스레 떠올리기 마련이다. 그럼에도 ESG 경영은 글로벌 시장에서 트렌드이고 장기적으로도 막대한 투자가 이뤄질 장밋빛 미래가 예정되어 있다. 이렇게 활발한 투자가 이뤄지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기존에는 환경보호가 비경제적이라는 이유로 회피의 대상이 되었지만 이제는 친환경적인 삶을 실천하는 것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ESG 경영은 겉보기에 기업에게 손해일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다. 이는 보험연구원에서 발표한 보고서와 친환경 기업의 대표 사례인 풀무원을 통해 알 수 있다. 작년 십이월 십일에 보험연구원에서 발표한 보고서 보험회사 ESG 평가의 현황과 과제, 해외 사례를 중심으로는 다음과 같이 밝혔다. ESG 경영은 단기적으론 비용의 증가와 재무적 수익의 감소를 불러올 수 있지만 결국 이는 비재무 성과로 상쇄된다.
투자 유치와 사업 기회로 활용돼 장기적으론 재무성과로 연결되기 때문이다. 즉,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에스지 경영은 국제 트렌드에 있어 이를 실천하면 투자 유치가 용이하기 때문에 기업의 입장에서는 이에스지 경영에 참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현재 전세계 경영과 투자의 핵심에 이에스지 경영이 있는 만큼 우리나라에서도 활발히 이뤄지고 있는데 새롭게 등장한 경영 방식인 만큼 아직 미흡한 부분이 많다. 다음 기사에서는 풀무원의 이에스지 경영 방식이 어떻게 손해가 아닌 이득으로 이끌었는지와 이에스지 경영 방식의 해결과 제를 제시하겠다.